교육이 있다 하니까 우리 신학교로 자녀들 보내주겠다 하더라고.
아,
우리 신학교면 사람이 변한다니까요.
아멘.
몇 년 전만 해도 머리에 노랑물 들이고 이렇게 온 청년이 있었는데 일 년 동안에 교육을 받더니 변해가지고 지금은 저, 저 전사로 봉사를 잘하고 있다니까. 나는 우리 교수님들께 항상 감사함을 드리고 이렇게 하는데, 여러분에게 뭐 불편한 그 일들이 혹시 있을까봐 말씀을 드리는데, 어떤 사람들은 이제 나를 오해해가지고 신학교 가면 지 마누라가 앉아있고 이래가지고 다 헤쳐먹는다 뭐 이렇게 말하기도 하는데, 우리 마누라가 우리 교수님들 위해서 많이 기도합니다. 우리는 그 금요일 날마다 감당할 수가 없어서 청계산 기도원에 가서 밤을 새며 기도하거든요. 하고 그 이튿날 토요일 날 그 새벽 기도는 제가 인도합니다. 그 인도할 때 그 청계산 기도원에 얼마나 사람들이 바, 그 내가 금요일 날 가는데요, 많이 오는지 몰라요. 그래갖고 이제 그 기도를 이렇게 많이 하는 가운데 정말 이제 교회 학교 오면 여러분이 좀 불편할까봐 걱정하지만은 우리 마누라가 교수님들 위해서 얼마나 기도 많이 하는 줄 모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좋아, 좋게 보시고 어찌든지 그렇게 하시고, 우리가 이 시간에 한번 어, 중요한 시간이니까 한번 통성으로 기도합시다. 우리 신학교 학생들 품성 교육을 받고 변화되게 하시고, 또 나 자신도 어, 주님의 인격을 닮아 생활해 나가게 해달라고. 한 일 분 동안 다 같이 주의 이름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합시다. 주여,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학교 학생들 아버지 여기 와서 다 변화를 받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우리 이사님들과 교수님들이 주님의 성품을 본받아서 날마다 아버지여 새로운 모든 역사를 일으킬 수 있도록 우리 아버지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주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버지 품성 교육을 통하여 예수님의 겸손하고 온유한 그 성품을 닮아가게 하옵소서. 날마다 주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주님의 바울적인 사랑, 주여도 겸손하고 온유한 주님의 성품을 닮아가게 하옵소서.
지금 이 시간에는 <clears throat> 차성희 교수님이 나오셔서 중독자 교육과 그 치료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리겠는데, 우리 신학교 진짜 이 중독자 치료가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지금 우리나라가 말이에요. 근데 우리 교수님 가운데 그 특별히 차성희 <clears throat> 교수님 어디 있어? 아, 근데 이제 우리 신학교 출신이고 이 중독자 사역을 위해서 지금도 계속 하고 있는데, 이번에 미국에 졸업여행을 갔는데 그 빌라델비아 거기에 마약촌이 있거든요. 참, 거기는 굉장한 그거거든요. 거기에 가기가 다 싫어하는데 우리 교수님 가운데 유명한 이 교수님이 있었는데 말씀 전해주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차승희 전도사이고요. 저는 가장 낮은 곳에서 행복한 전도사 되라는 주님의 말씀, 그 다음에 어, 왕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으로 살게 하셔서 또 기도하면서 어, 하나님이 어, 나를 살리시고 어, 살게 하는 목적, 그거를 알게 하시고, 그리고 이 자리에서 또 중독 강의도 하게 하시고, 직접 중독자들과 함께 상담도 하고 또 교회로 인도하고 있는 아, 그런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지금 십 년 정도 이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역한 내용이, 내용이 뭔지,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중독자를 어떻게 바라야, 봐야 되고, 서울신학교가 이와 함께 이들을 어떻게 품고 어, 회복으로 갈 수 있게 하는지 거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까 남경필 전 지사 말씀하셨는데 그분이 만든 게 은구라는 단체예요. 은혜를 구하다. 아시겠지만 아드님이 이제 약물 중독으로 도저히 예, 어, 회복의 가능성이 없으니까 아, 아들이 어, 자기가 신고해달라. 그래서 어, 신고했고, 지금 저희가 어, 여기 제가 브로셔도 가져왔는데 제주 수노름 치유센터라는 걸 만들었어요. 이제 같이 이사로 제가 활동하면서 이 왜 제주에 이런 치유센터가 생겨야 되는지, 거긴 이제 청정지역이다 뭐 그런 얘기도 했지만 그, 어, 새롭게 하소서에 또 두 부부가 나와서 간증했다시피 과거에 약물 중독으로 아주 자살 기본 시도를 하거든요. 그분들이 계속 중독으로 가다 보면 그렇게 가, 밖에 갈 수 없는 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인천에 있는 한 목사님도 마약 중독자였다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지금 목회를 하시는데, 이거는 회복할 수 없다. 그러니까 의사나 뭐 약사나 모든 심리상담사들이 그 회복에 굉장히